<laughs> 뭐 하세요?
여기는 이제 저희의 새로운 임대한 땅이고요. 제가 임대했습니다. 제 명의로, 제 이름으로 임대한 땅이고요. 어, 농지은행으로다가 어, 임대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뭘 하냐? 여기에다 이제 나무 심을 건데요. 새로운 수종, 바로 블루 엔젤을 여기다 심을 겁니다. 근데 여기 딱 보니까 며칠 전에 비가 왔어요. 비가 왔는데 땅이 바싹 잘 말려 있어요. 이건 뭐냐? 물이 잘 빠진다.
어, 그런 것까지 아사.
그럼요. 나무는 어디에서 키워야 된다? 물이 잘 빠진 데서 키워야 된다. 누구 있나?
<laughs>
그리고 오늘 그래서 오늘 그래서 다 필요 없고 오늘 뭘 하냐? 오늘 보이시나요? 똥 냄새 나는 퇴비를 갖고 왔습니다. <laughs> 오늘 퇴비를 이 땅에다가 이제 하나하나 이제 뿌려줄 거고요.
어, 퇴비를 뿌린 다음에 뭐 해요?
네, 퇴비 뿌린 다음에 이제 로타리, 로타리, 로타리 <laughs> 불러가지고 로타리 작업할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이제 땅을 한번 쏟기 전에 이 퇴비를 해주면 이 땅이 좀 이렇게 양지 바른 땅이 된다. 그러면 나무가 더 잘 자란다. 그래서 오늘은 어, 힘들어 뒤지겠지만 어, 똥 냄새 맡으면서 이 저거를 이렇게 탁 뜯어주고 샥 한 다음에 이거를 딱 해줄 예정이에요. <laughs> 농사라는 게 다 그렇죠. 힘듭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성장하는 게 농사꾼이다. 농사는 현실이다. 리틀 포레스트 같은 그런 아주 힐링되는 건 현실이 아니다. 이게 바로 현실이다. 이 장화, 이 바지, 이 티셔츠, 그리고 아저씨들이 하는 이 군모자, 이것이야말로 농사, 시골살이의 현실이다. <laughs> 오늘 비타민도 먹었어요. 비타민 먹어서 지금 에너지가 넘쳐요. <laughs> 땅이 황토거든요. 여기는 황이야. 황.
<laughs>
황토. 저도 황씨. 땅도 황씨. 잘 될 거다. 이 말입니다요.
시작하시죠.
Let's go. 어, 똥 냄새 너무 심할 것 같아. 나 냄새 나는 거 싫어하는데.
<laughs>
대답해.
염소?
어.
<laughs> 어, 지금 할만한가요? 일은 안 힘들어요?
아. 다른 거 솔직히 이거 괜찮거든요? 똥 냄새가 거의 이 뭐야 최고봉이 어, 똥방구급으로다가 널리 널리 퍼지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어떻게 역할 분배를 했냐면, 제가 이제 포대를 이렇게 날라줘서 배치를 하고 바깥 양반이 이거 뜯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쏟아 붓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이 가위가 있으면 일단 착 하고 아하하 이야, 그럼 똥들이 나와요. 걔를 뒤집어가 뒤집어 가.
어,
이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맨 마지막에 이제 샥샥 필 거죠.
예.
아, 근데 지금 한 팔레트 정도 가져왔는데 택도 없다. <laughs> 내가 보기에 여기 두 팔레트 해야겠다.
근데 이렇게 퇴비를 많이 하는 게 맞아요? 이 정도?
왜냐면 나무 뿌리는 깊게 들어가고 우리가 오래 하잖아요.
어.
그래서 퇴비를 최대한 많이 하고 이거 로타리 칠 때도 좀 깊게 치라고 하더라고요.
어.
최대한 큰 걸로. 그래서 로타리 부탁할 때도 최대한 깊게 좀 해달라고 말씀드려요.
아, 오늘 의...
근데 나도 처음 퇴비 해보는 건데 일단 간격이 내가 이제 지나다니면서 밭을 보잖아.
응.
다 요 정도 간격으로 하시더라고.
아, 그래?
음.
다 어르신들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음, 이거보다 그치.
어르신들 하는 거 틀린 거 하나 없어.
이거보다 더 촘촘하면 촘촘했지 이게 그렇게 막 마- 엄청나게 많은 양은 아니.
응.
오늘 이거를 퇴비를 치고 로타리 치고 바로 비닐 치면 안 되고, 이제 아무리 얘가 이제 가스가 차거든. 발효가 완전히 안 되면.
응.
근데 이렇게 포대로 나온 거는 발효가 다 된 똥이야.
응.
근데도 남아있을 수 있어서 이렇게 놓고 로타리 한번 쳐. 한번 뒤집고 한 일주일에서 열흘 있다가 그때 한번 더 로타리 치면서 그때 고랑 만들고 그때 이제 멀칭하면 가스도 빠지고 좋대요.
응.
제가 배워온 건 그거예요. 아마 여기는 엄청 잘 자랄 거야. <laughs> 내리는 거 다 끝냈어요. 아, 예, 생각보다 할만하다. 한 시간 정도 걸렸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금방 하네.
그치. 근데 절반 한 거거든.
어.
이제 한 팔레트를 한 거고 약간 요 정도가 이백 평 정도, 이백 평 좀 안 되게 했고, 그러니까 이백 평에 한 팔레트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 이제 이 비료 포대 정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일단 얘를 반드시 한다.
예.
아, 근데 거즘 다 해놨네. 반으로 이렇게 접는다. 그냥 적당량 해서 반으로 접어.
응.
이거, 어, 그래서 작년에 이거 비료 치면서 이거 배우고서 오, 나도 그렇게 정리해야겠다 하고 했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넣더라고. 예전에는 우리가 하나하나씩 접어가지고 넣었잖아.
네.
근데 전체를 이렇게 해서 딱 반절 접으면 이게 반이 딱 맞게 들어가.
음.
조금 공간이 조금 여유 있게 들어가. 되게 잘 들어가.
오, 좋네요.
이게 과학적으로 이게 더, 더 포개서 넣어도 돼.
음.
그리고 빼서 쓸 때 어떻게 쓰냐면 여기 딱 있잖아. 한 장씩 이렇게 빼서 쓸 수가 있어.
오, 나이스.
그래서 어른들은, 농사 짓던 분들은 다 이렇게 하고 계셨다.
음. 마, 참 배움이네요.
네, 아무튼 어. <laughs> 이야, 다 했습니다. 일단 반절 끝냈어요. 아, 이 표정으로 봤을 때 이 작업 강도가 그래도 할만하다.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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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한 시간, 한 시간.
아, 여기 다 괜찮거든? 아, 똥 냄새가 노래 안 들으면 그 냄새 때문에 괴로워.
냄새. <laughs>
노래 들으면서 해야 돼요. 바지가 너무 더워가지고 여름입니다.
더워, 나도. 이, 나 위에도 더워.
이제 큰일 났다 이 말입니다.
<laughs>
가서 밥 먹자.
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럴 것 같아요. 전 이만 퇴근할게요. 더 이상 못 해먹겠어요.
어르신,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아, 누워있으니까 좋네요. 아, 집에 가자. 힘들다.
아, 많이 했어요. 지금 거의 다 했고 딱 두 팔레트, 아니 한 팔레트 반 가져와가지고 한 팔레트 하고 삼분의 이 갖고 와갖고 딱 끝낼 줄 알았는데 또 모자라서 세 번 왔어요.
어.
그치? <laughs> 고생했어요.
냄새 너무 많이 맡아.
마을에 간 바로 뒤야. 사람들도 몇 번 만나는데 다 너무 좋지 않아 여기?
맞아.
우리가 복이 많은 것 같아. 어딜 가나 다 좋은 사람들밖에 없어.
다들 이제 생각보다 어리니까.
그치? 다.
오이! 이 이렇게 하시니까.
<laughs> 다들 좋은 분에 우리 진짜 운이 좋은 것 같아. 다들 진짜 어딜 가나 다 좋은 사람들이요.
남편, 농부 남편 아니에요. 음, 당장 도망치세요.
<laughs> 왜?
농부 남편이신 분들, 어, <laughs> 농부 남편을 앞두시고 계신 분들 도망치세요.
<laughs> 아까 춤추고 그럴 때 언제고. 아, 그러니까 일할 때 에너지 춤추고 그런.
제 꼴납니다. 하하.
다 끝났어 이제. 좀 쉬고 있어. 내가 다 할게.
하루에도 멘탈이 한 세 번 왔다리 갔다리 하거든요. 어, 상황극을 해야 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전 힘들 때마다 이제 상황극 하거든요. 제가 보통 할머니, 동네 할머니 역할 하고요. 이제 최고봉이 이제 보통 동네 청년 역할 하는데요. 맨날 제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총각! 어디서 왔냐? 뭐 심는겨?
<laughs> 충청도 할머니 딱.
보통 저희가 받는 질문입니다. 뭐요? 그 꽃핀디야? 아니요. 그 얼마에 판지? 그 여기 민식이 아빠가 그 나무 필요하다는디. 이, 그래요. 젊으니까 열심히요. 항상 이런 상황이 있는데 라스트 까보도록.
마지막 푸대. 힘들지?
아, 손가락이 너무 아파.
그치? 어, 고생했어요. 아하.
팔 킬로그램 또 해야 돼.
아, 갈기로 해야 되는구나. 와, 그래도, 아, 근데 되게 아쉬운 게 끝에 한 줄, 끝에 한 줄 한 열 포대 정도가 모자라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로타리 그냥 치고, 로타리 친 다음에 요, 요, 여기 딱 한 줄은 어, 그 로타리 친 이후에 그냥 그 위에 부어 놓으려고 하고, 일단은 계획은요, 로타리 두 번 하는 겁니다.
일단 빨리
이 상태에서 로타리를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한 일주일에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뒤에 어, 사월 지금 첫째 주니까 중순 정도에 이제 어, 식, 식재할 때 그 다음에 한 번 더 뒤집어 주고 어, 그 다음에 멀칭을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두 번씩 나눠서 해야 오히려 흙이 더 잘게 부서지고 더 잘 섞이고, 혹시 발효가 된 거라고는 하지만 혹시 발효가 안 됐을 걸 대비해서 어, 그렇게 가스를 빼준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하려고 하고.
냄새가 너무너무 토할 것 같아.
아, 진짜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뒤에 봐봐. 여기, 여기서 봐봐. view 좋아. 똥view. <laughs> 아, 이제 힘든 거 안 시킬게요.
거짓말.
진짜야. 여기에서 나무 심어서 팔면 다 바깥 양반 거 하세요. 다.
내가 거짓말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아니, 진짜 다 줄게. 돈 다 가져. <laughs>
또 똥냄새 냈다.
어허. 와, 뿌듯합니다. 아, 그래도 이제, 이제는 이제 똥 피는 건 다 했고 생각보다 막 어려운 작업은 아니었어요. 어, 딱 두 팔레트 들어갔고 사백 평이니까 이백 평에 한 팔레트 정도 들어가는데 엄청 많이 한 건지 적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지나다니면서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하는 거 딱 그 정도가 이 정도인 것 같아 가지고 어, 해봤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 갈키로 갔다가 갔다가 이제 쫙 피면 어, 일단은 똥 하는 거 끝나고 전화해서 오늘 로타리 로타리 치는 거야. 한 번 뭐 몇 번 왔다 갔다 하면 끝나기 때문에 일 차 로타리까지 오늘이나 내일 그렇게 하는 게 목표입니다. 어서 오세요. 지금은 지금 이제 흙뿌리기를 하고 있는데 잘합니다.
노예예요, 노예.
하하하. 여기 이제 풀이 많아서 그렇지 이렇게 다 흙 뿌려 놓고 저기 바깥 양반이 저거 쓰고 저는 이걸로 이제 이렇게 쫙 피고 있습니다. 어, 골고루 이렇게 해야 트랙터가 지나갔을 때 로타리를 치, 이제 로타리로 딱 뿌린다고 해도 얘네들이 이렇게 골고루 펴놔야 어, 이제 골고루 들어간다고 해서 이렇게 흙뿌리기 하고 있는데 흙뿌리기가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네. 오래 걸립니다. 네. 저기 많이 체력적으로 지치신 분이 계십니다. <laughs> 네, 이거 빨리 하고 지금 벌써 여섯 시라 이거 오늘 이거 다 하고, 로타리는 오늘 내일은 어렵고 한 모레나 글피 정도 땅, 땅이 조금 더 말라서 해야 조금 지른 상태에서, 이 겉에는 말랐는데요, 속이 조금 지른 상태에서는 이게 이제 너무 떡진 상태, 그래서 잘게 부서지지 않는다고 해서 더 마른 다음에 하자고 하셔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화이팅! 힘들어도 좀만 힘, 너무 너무 빨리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쉬엄쉬엄 해야 돼.
빨리빨리 하고 퇴근하고 집 가야지. 뭐 닝기종닝기라 그러면 어느 세월에 해. 빨리빨리 해야지.
아니 빨리빨리 하면 힘드니까 그죠.
빨리빨리 하고 딱 어? 조지고. 근데 시험 저는 이제 최고봉이랑 조금 다른 점이, 전 한번 시작하면 안 쉬고 그냥 쭉 계속 이제 하고 잠깐 쉬고 하거든요. 그런 타입인데 세월아 세월아 어느 세월에 하냐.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아니야.
목덜미 잡고 데리고 와서 다시 일 시켜야 돼. 현실. 빨리 하고 가자.
어, 삼십 분 컷.
퇴근 마려워요.
어, 근데 잘한다. 오, 이제 근데 스킬 많이 늘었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흙 떨어지더라고.
오, 어, 스킬 되게 많이 늘었다. 이제 여기 저렇게 딱 크기랑 다 한데 이제 제가 요걸로 갖다가 마무리를 하고. 아니, 흙 뿌리는 솜씨가, 야, 어, 이거 약간 밭농사 경력 한 이십 년 정도 되는 느낌이에요.
오늘
아, 근데 보고 있으면 뭔가 재밌어요. 잘하잖아요, 다 이렇게. <laughs>
아하, 잘하네. 열심히 하시는군요.
예, 저는 바깥 양반이 한번 이게 삽으로 했는데 이게 이제 이 골이 파여있고 해서 이게 골고루 잘 안 나가는 거 얘로 이렇게 긁으면서 이제 마무리 작업.
어, 근데 여기 풀이 아주 엄청나네요.
어, 한 곳에 이렇게 막 뭉쳐져 있어 버리면
오늘 똥이랑 뒹굴은 일 일차 어떻게, 어떠십니까, 소감이?
저는 너무 설레요. 왜냐면 이렇게 밭을 제대로 만들어 놓고 농사 이거 나무 심어본 적이 없으니까 엄청 기대돼.
여기에 뭐 심으실 거죠?
블루엔젤 심을 거예요.
와,
사백 평인데 천이백 개에서 천오백 개 정도 들어가지 않을까? 이제 일단은 돈이 많이 없어서 그 정도 천 개에서 천이백 개 심고 모자라면 에메랄드 그린 부자기 때문에 그걸로. 아, 여기 딱 보면 딱 이렇게 이제 이건 삽이 잘 안 들어가, 이 골 때문에.
화이팅!
그런 거는 제가 이제 마무리를 이렇게
어허, 잘하네요. 오늘 이 넓은 땅을 저희 둘이 직접 비료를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 마무리 작업을 지금 고봉이가 하고 있고요. 하, 힘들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다 했다, 그치?
예.
몇 개만 딱 키면 끝나.
고생하셨어요.
고생했다 진짜.
고생했어요.
뿌듯해 엄청.
아, 끝났어요. 두 팔레트 그 퇴비 살포, 아 퇴비 똥 뿌리기.
아, 힘들었지만 진짜 고생 많았습니다.
어. 해보, 해보니까 어때요?
아, 더 솔직히 이거 하는 것보다 더 힘들었던 건 냄새 때문에 사실 너무 힘들었어요.
그치.
약간 진짜 똥 먹는 <laughs> 느낌이었어. 하지만 어쨌든 해야 될 일이고 해놓으니까 뿌듯하다. 그래서 오늘 아주 뿌듯하고 고생했으니까 이제 저녁을 즐기러 가겠습니다.
고생했어요. 벌써 일곱 시야.
네. 뿅!
수고했습니다.